오늘은 밤의 길이가 가장 긴 절기 동지인데요. 계속해서 온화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하지만 미세먼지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대기 정체로 전국 대부분 지역의 초미세먼지 농도가 나쁨에서 매우 나쁨 수준을 보이면서 공기가 많이 탁하겠습니다. 강원도를 제외한 전국 곳곳에 초미세먼지 주의보까지 내려진 상태니까요. 오늘 외출하실 때는 마스크를 꼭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중국 북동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서 전국에 가끔 구름만 많겠지만 제주도는 남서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대체로 흐리고 밤부터 5에서 10mm 비가 오겠습니다. 현재 대부분 지역의 기온이 영상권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오늘도 평년보다 3에서 6도가량 높은 기온 분포를 보이면서 추위 걱정은 없겠습니다. 한낮 기온도 10도 내외까지 오르겠고 일부 남부지방은 15도 안팎까지도 오르겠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어제보다도 대기질이 좋지 못합니다. 대기 정체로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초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단계를 보이겠고 일부 서쪽 지역은 일시적으로 매우 나쁨 수준이 나타날 수 있겠는데요. 대부분 지역에 초미세먼지 주의보까지 내려진 만큼 가급적 외출을 자제하시기 바랍니다. 더불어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에는 건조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대기가 매우 건조하기 때문에 오늘은 기관지 관리에 더욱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한편 오늘은 해상 날씨도 평온한 편입니다. 물결도 최고 1에서 2.5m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다만 오늘부터 당분간 천문조에 의한 바닷물 높이가 높은 기간이니 남해안과 서해안 저지대에서는 만조시 침수 피해가 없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부터는 북쪽에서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미세먼지는 해소되겠지만 오후부터 기온이 뚝 떨어지겠습니다. 24일 아침에는 매서운 추위가 찾아오겠는데요. 크리스마스 날은 강추위가 잠시 주춤했다가 주 후반으로 갈수록 기온이 점점 더 떨어지면서 한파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한편 내일은 일부 남부지방에 비 내리겠고 목요일에는 전라도와 제주도에 눈 소식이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늘 아침까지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고 낮 동안에도 연무나 박무 형태로 남아있겠는데요. 미세먼지와 안개로 시야가 뿌연 만큼 건강관리와 교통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